무슨 말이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
꿈꾸는 삼남매의 김종원입니다.
우리는 왜 한
오늘은 말이죠, 바로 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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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 야, 어디 갔어? 야, 자, 코뿔소를 만들어 볼 건데요. 제가 종이접기에 관심이 많아서요. 제가 접은 코뿔소입니다.
차라리 너희 책상에 가서 하는 게 좋지 않아?
이 코뿔소를 제가 오늘 이 색종이로 접어보겠습니다. 그럼 let's go. 일단 저는 코뿔소처럼 요,
너 책상에 가서 해.
요, 요, 이 부분을 뒤, 뒤로 해야지 나옵니다.
바닥에서 하지 말고, 어? 네 책상 바닥이 훨씬 예쁘잖아. 응, 정리해줄게. 가져와봐.
음.
그래, 이래야지 이쪽 부분이 나옵니다. 팽이할 때는 이쪽 부분이 나와야지 이쪽 부분이 나오, 나오, 나오지만 우리는 이쪽 부분이 뒤로 가게. 그러면은 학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학, 학, 제가 어떻게 이걸 잡았냐면 학접기 할 때 실패해서 그냥 잡다가 막 잡다가 <laughs> 코뿔소가 완성됐습니다. 그럼 다시 일단 세모를 접어줍니다.
접어줍니다. 그리고 펴줍니다.
그리고 펴주십니다. 이렇게 아주 길게, 응? 이렇게 이렇게 하, 하고 이렇게 하지 말고 이렇게 펼쳐줍니다. 그리고 다시 반대로
이거 돌기 힘들다.
다시 반대로 광고 후 계속됩니다.
이건 광고, 이건 광고 없다 하자.
도치쟁반 이렇게 하고 고 이렇게 이렇게 두 번을 한꺼번에 접고 반듯하게. 제가 종이를 그렇게 잘 접는 편은 아니에요.
맞아요. 저 형은 저보다 더 못 접어요.
너 뭐라 했냐?
저보다 뭐라 하긴 형
너 이거 끝나면 너 나한테 끝났어.
사망나는 건
너 나한테 끝났어.
싫은데 내가 왜 알았다고 왜 알았다고 왜 왜 왜?
이렇게 하고 이렇게 뒤집어 주세요. 그리고 이렇게
아, 벌써 인터넷이 이 점 오 미터로 올라가고 있어. 흥.
자, 그리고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김재하입니다.
그리고 네, 맞습니다. 바로 김자 손가락이 바로 김자입니다.
네, 지금 저건 이상하게 적고 있습니다. 제가 한번 그렇게 해줘야 되는데
이렇게 했고 또 이렇게 해줍니다.
근데 이상하게 그냥 해줍니다.
그리고
아주 이상하죠?
그리고 이거를
내가 어떻게, 내가 어떻게 됐나봐요.
이렇게 해서
하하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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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좀 비켜.
기사님아. 네, 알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또 여기도 똑같이
죄송. 응, 진짜 미안해. 이거 취소. 알았어?
음, 이렇게 해줍니다.
그럼, 그럼 저런 뭐.
음, 요렇게도 해줍니다. 반대로. 어,
아, 내가 이렇게도 했는데,
이렇게, 이렇게,
이 멋진 것도 있죠? 이거를 보시면 너무 멋져서 다 접고 보시면 완전 멋질 거예요.
이렇게. 그리고 이걸 이렇게 한 상태에서 펴줍니다. 그리고 이걸 요렇게 이렇게 한 뒤에 요렇게 그리고 아까 전에 접은 걸 다시 펴줍니다. 그리고 이것도 펴줍니다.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아까 전에 한 여기 선이 보이죠? 이 선에 맞춰서 잡습니다.
진짜야? 형아? 진짜야?
여기도 이렇게 잡습니다. 요렇게였나? 네, 요렇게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거를
내가 누구 그리던 방법이에요? 언니? 몰라. 잘 그렸는데 잘 그린 것 같아.
요렇게 해줍니다. 음. 이렇게 하고 나서 다시 펴주고 여기다 펴줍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지그지그로 되어 있죠? 아까처럼 이렇게 하고
누가 여기다 검은색 섞어놨어?
응?
너가 여기 섞어놨어? 까만 색깔을?
아니.
내가 섞었는데?
난 섞은 적 없어.
이렇게 하고
나, 난 그냥 저기 섞어져 있길래 내가 그냥 한 자리에 모으려고 한 건데.
또 요거를 이렇게 해줍니다. 그리고 이 둘 중에서 뭐가 잘 된 것 같습니다. 전 요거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뒤집어줍니다. 이렇게 합니다. 이렇게 했군요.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해줍니다.
아, 그럼 발이 반대로 됐는데요.
정말입니다. 제가 헷갈렸군요.
아주 이상한 사람이네요. 아, 너무 이상해.
그리고
아, 너무 저 사람이 너무 웃겨.
그리고 요거를
Oh my god, that's a party.
이렇게 해줍니다. 반대쪽도 똑같이 이거를 해줍니다. 그리고 나선 요거를 이렇게 해줍니다. 이렇게 잡고 난 뒤 요게 오 잠깐 그거 아세요? 오박사 죽었대요. 그, 그 사실은 저도 몰랐습니다. 그런데, 그런데 박지원한테 들었습니다. 인가? 김주원인가? 그리고
간접칠 주작 부리지 말고 빨리 빨리 종이접기나 해.
이렇게 그리, 그리고 이 부분을 접어줍니다. 이렇게 서줬습니다. 그리고 이 펜, 이 펜으로 잘 생겼다. 는 끝! 어때요? 덤벼! 팍팍팍팍팍팍. 응. 넌 나한테 안 된다. 내가 더 불 크거든. 야, 차, 아차, 팍팍팍. 너 주황대 까무. 다음에는 더 멋있는 걸로 접고 오겠습니다. 끝! 안녕. 렐레머리모. 예. 끝이라고! 빨리!